어디 가십니까?
<laughs> 깜짝이야.
<laughs>
이 더위에 야구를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?
떠나봅시다.
아, 태훈이는 버스 타고 안 간 거야?
1호차 타. 버스 타고 출발합니다. <laughs>
1호차면 순천인데?
아니 그게 예, 챔피언스필드 야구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아하하. 챔피언스필드 도착했습니다. <laughs>
아, 그 아니,
안녕하세요. 예, 두산 베어즈 버스가 보입니다. 오늘 두산하고 하는 모양이네요.
제가 안내 말씀 얼른 드릴게요.
아우, 티켓까지 수령, 티켓 수령, 밥 수령.
이분 맞으실까요?
예, 두산입니다.
즐거운 관람 되세요.
감사합니다. 우씨. 아이씨. 우리 먹을 거 너무 많이 가지고 온 거 아니야? 예, 김도영이 많이 보입니다. 김도영, 최형우. 예. <laughs> 124가 보입니다.
형님 이쪽에 여기서부터.
아무데나 아무데나 앉으면 된가?
아, 형님 나오기 편하시면은 통로 쪽으로 하든가 쫙 끝에 하든가 맞았어.
자기야, 우리 저쪽 끝으로 갈까?
저 통로로 가자.
아,
예, 감사합니다. 와샤. 됐어.
좋아, 그나마 빨리 와가지고.
와우.
어우, 야, 그냥.
<laughs> 아, 물 엄청 뿌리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와, 이 행운이 유니폼을 받았습니다.
하나 기다려, 기다려.
워터존, 워터존, 워터존.
8회 말만 보고 나왔습니다.
맞아, 맞아. 홈런이네.
<laughs> 집에 갑니다. <laughs> 네, 무사히 집으로 도착했습니다. 오늘 프로야구 잘 봤습니다. <laughs> 흠뻑쇼였습니다. 흠뻑쇼.
진짜 흠뻑쇼다.